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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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KT&G 상상마당 홍대 라이브홀에서 조명을 담당하고 있는 강상민이라고 합니다.
저도 같이 조명을 담당하고 있는 고태욱이라고 합니다.
네, 음향의 배지열입니다.
네, 저도 무대에서 음향 담당하고 있는 박진아입니다.
와.
와.
저희는 우선 장비가 저희가 10주년 기점으로 어쨌든 최신 장비로 이제 한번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게 지금 2년 전 정도.
2년.
네. 그래서 가장 최신의 장비들이 지금 사용이 되고 있고, 아티스트 분들이 오셨을 때 전혀 불편함 없이 항상 공연하셨고 소리 예쁘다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가셔서 가장 큰 장점이라 그러면 소리가 잘 나고요. 예쁘게 나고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빔 스팟하고 그다음 빔이 되면서 스팟류의 그냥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양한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 이펙트 장비가 많은 편이고, 그런 장비를 운용하여 공연에 좀 더 다양한 재미와 볼거리를 선사하는 그런 게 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걸 운용하는 제가 있기 때문에 그게 최강 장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본인은 최강이고 옆에는 그냥이다.
전 최강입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인정합니다.
네, 조명 파트 같은 경우에는 객석 쪽에 무빙 라이트를 설치하여 보다 좀 관객들의 분위기를 한층 up시킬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할까 생각하는데, 예를 들자면 객석 쪽에 컬러링을 좀 더 한다거나 하면서 좀 공연 컨셉에 맞는 색감을 입히는 정도? 그거 말고도 무대 쪽에도 다양한 색감을 컬러링할 수 있게 좀 객석 쪽에 무빙 라이트를 많이 설치할 계획입니다.
음.
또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
이번 같은 경우 또 이제 새로운 위치에 포그를 설치함으로써 좀 더 이제 좋은 효과에 장비들이 덜 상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현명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음향은 어떻게?
음향도 질 수 없다.
음향은 저희 지금 모자란 그 모니터 스피커들에 대한 부분들, 오래된 노후화돼서 이제 더 이상 수리가 불가능한 것들에 대한 모니터 스피커 교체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사실 조명과 다르게 꽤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라 그냥 청소하고 그냥 클리닝만 해서 지금 현 상태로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해놨습니다.
와우. 어, 한결같은 상상마당의 음향 컨디션으로 저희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 야근하는 느낌이네. 야근해야겠다.
화이팅!
화이팅! 나만?
저는 정시 퇴근.
아, 난리다.
네, 근무 시간에 준수합니다.
저는 검정치마 공연을 정말 예쁘게 한 것 같고요.
아유, 오디오 물려서 내가 너무 미안한데.
근데 그거를 하게
한 번만 다시 대답하면 안 되냐? 아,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아유,
아, 미안.
아, 나는 견뎌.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나 잘 참았는데.
아, 나, 와, 씨, 나.
제가 처음에는
힘들었잖아요, 감독님.
많이
사실
많이
<laughs> 힘들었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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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laughs> 아니, 검정치마라는 가수에 대해서 사실은 노래 한 곡 정도밖에 몰랐는데 노래를 계속 듣고 하면서 뭐 이해가 되고, 그리고 노래에 대한 이야기 같은 거를 막 많이 알고 디자인하면서 되게, 그러니까 곡에 대한 설명을 가수와 계속 컨택해서 얘기 듣고 그런 거에서 왜 어디서 영감받았고 어떤 느낌이 좋고 그런 거를 계속 컨택하고 얘기하고 하면서 했던 작품이라서 되게 애착이 남고 좋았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설명을 좀 많이 들었지, 이 곡에 대한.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저희 상상마당 라이브홀 기획 공연인 웬즈데이 프로젝트 중에서도 2주 동안 진행된 제8극장에 이제 레트로 시네마라는 공연이 있었는데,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았던 이유는 이제 영화라는 장르를 가져와서 이제 공연의 중반부까지 영화를 상영하고 아티스트는 가려진 상태로 약간 나레이션 역할을 하면서 영화를 한 장면을 보여주면서 거기에 맞는 음악들을 연주하고 부르고 그런 점들이 이제 다른 공연들과 다르게 새롭게 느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요일 공연하면 이제 뭐 마티네 공연이 있듯이 뭔가 이제 쉬어가는 느낌으로 이제 와서 편안하게 보고 즐길 수 있는 공연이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거 좋았어.
네.
그런 영화도 되게 괜찮은 영화들 잘 골랐어.
네.
거기 그 제8극장이라는 밴드 아티스트 분이 직접 영화 배급사에 그 mailing을 해가지고 그거를 허가를 직접 받았다고 하더라고.
네.
그 장면들도 아예 다 직접 편집하셔서 이제 그거를 노래랑 같이 붙여서 그렇게 준비해서 오셨는데 진짜 색다르기도 색달랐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 있었어요. 그 나나 페스티벌이라고 무감각의 축제라는 부제가 있었는데요. 그 감각에 제한을 두지 않고 우리가 평소에 공연을 볼 때 사용하는 감각들을 없앤 상태라고 해야 되나요?
응.
암전의 상태에서 공연을 진행했는데 정말 다른 느낌으로 관람을 하실 수 있고요. 보시는 분들도 암전 상태에서 보시고 참여하신 아티스트 분 중에서도 실제로 장애가 있으신 아티스트 분께서 공연을 해주시기도 하셨고 해서
그 글라스 또 구글 글라스 같은 거 갖고 오셔서 이제 잘 안 보이시는 분들 앞쪽에서 이제 자막 같은 거 보일 수 있게도 진동의자 같이 해서 이제 소리 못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진동으로 해서 진동 조끼나 진동 의자 그런 되게 장치가 많았어요.
그리고 수어로 그 노랫말들을 직접 바로 밴드 옆에서 수어로 관객분들한테 다 효과적으로 해주시기, 춤추면서 정말 노랫말이 수어로, 네.
거의 수어가 아니라 댄스 같은.
되게 좋았던 게 각 가수들마다 거기에 대한 소감 같은 거를 말하는데 다들 많이 느끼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음료수 좀 갖고 오지 말라는 걸 말할 수가 없죠.
아니야, 맛있게 드시고 제발 바닥에만 <laughs> 버리지 마세요.
저희 공연장 곳곳에 아주 전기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그렇죠.
그런 화재나 경보에 대비해서는 저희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안전점검이나 보수기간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대비를 하고 있는 편이고요. 당장 공연 때는 공연자 안전교육, 그 다음에 스태프 안전교육을 통해서 그런 공연장 내에 돌아가는 거에 대한 안전교육도 다 실시하고 있고, 그런 거에 대한 자료도 잘 모으고 계속 저희들끼리도 피드백하면서 그런 안전 관련해서 계속 디벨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저희 상상마당은 되게 안전에 유의하는 극장이고, 이런 상상마당에 자주 공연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은
어렵다. 어려워.